Good morning.
즐거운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입니다.
오늘은 4월 11일
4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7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토요일날 등산을 갔다 왔는데 간만에 등산을 갔다 왔어요.
간만에 등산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온몸이 온샥신이 쑤십니다. 기분 좋은 뻐근함.
기분 좋은 뻐근함.
여태까지 운동 부족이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고요. 그 사이에 등산을 안 간 지가 꽤 오래됐네요. 간만에 간 거라서
간만에 간 거라서
운동 효과가 꽤 있었나 봅니다. 온 다리도 아프고
또 아프고
그렇습니다. 사흘하고도 이제 열흘 이상 지났네요.
이제 열흘 이상 지났네요.
시간은 씩씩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잘 흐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하니
잠잠하니
산불이 또 걱정이 되네요. 대기가 건조하여 산불이 많이 일어날 것 같다고 합니다.
일어날 것 같다고 합니다.
수요일 목요일쯤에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그때까진 잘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